여러분, 혹시 오늘 아침 무엇을 드셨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아니면 내일 아침에 무엇을 먹을지 미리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하나가 10년의 건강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오늘 영상에서 다룰 주제 바로 그 숨은 건강 필수 음식입니다. 60대 이후 이 음식을 챙기지 않으면 몸은 생각보다 빠르게 늙어가기 시작합니다. 근육이 줄고 힘이 약해지고 피부 탄력도 떨어지며 손톱과 머리카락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을 이해하고 실천하면 충분히 예방이 가능합니다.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육, 피부, 머리카락, 손톱, 뼈까지 모두 단백질이 있어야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줄어드는 현상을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이 과정이 훨씬 빨리 진행됩니다. 제가 진료한 60대 여성 환자분 중 한 분은 평소 단백질 섭취가 적어 계단 오르기가 힘들고 팔 힘도 약해지는 증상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간단한 근력 운동을 병행한 결과 3개월 만에 힘과 체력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만 지켜주는 것이 아닙니다. 피부 탄력과 머리카락, 손톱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저희 병원에서 만난 한 62세 여성 환자분은 단백질 섭취를 늘린 뒤 손톱이 잘 부러지지 않고 피부가 한층 탄력 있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단백질은 겉으로 보이는 건강뿐 아니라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사실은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단순히 근육을 지키는 것만이 아니라 체력과 활력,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단백질은 소화 시간이 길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하루 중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은 체중 관리와 건강 유지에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백질이 왜 중요한지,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어떤 음식을 선택해야 하는지, 그리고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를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60대 이후에도 젊고 건강하게 살기 위해 어떤 음식을 꼭 챙겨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중 어떤 것이 우리 몸을 젊게 유지해주는 단백질의 주인공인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단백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셨다면 다음으로 중요한 질문은 바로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는가입니다.
50대 이상 여성의 경우 하루 단백질 권장량은 체중 1kg당 약 1g 정도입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60kg이라면 하루에 약 60g 정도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숫자만 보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 음식으로 나누어 보면 훨씬 이해하기 쉽습니다. 하루 단백질 섭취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 중 하나는 한 번에 몰아서 먹지 말고 세 끼로 나누어 골고루 먹는 것입니다. 저는 진료할 때 환자분들에게 아침, 점심, 저녁 모두 단백질을 포함하도록 권장합니다. 실제로 하루 권장량을 한 끼에 몰아서 먹던 분들이 세 끼로 나눠 먹기 시작하자 근육 유지와 체력 향상 속도가 훨씬 빨라졌습니다. 그럼 하루 세 끼의 단백질을 어떤 식으로 배분하면 좋을까요? 일반적으로 아침에는 15에서 20g, 점심과 저녁에는 각각 20에서 25g 정도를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달걀 1개, 그릭 요거트 1컵, 두부 100g 정도면 충분합니다. 점심과 저녁에는 닭가슴살, 생선, 콩류, 치즈 등 다양한 단백질원을 섭취하면 좋습니다. 중요한 점은 같은 단백질만 반복하지 말고 동물성과 식물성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몸에서 필요한 아미노산을 균형 있게 공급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을 섭취할 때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점은 꾸준함과 실천의 연속성입니다. 하루나 이틀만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최소 한 달 이상 꾸준히 실천해야 근육과 체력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합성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세 끼에 나누어 조금씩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또한 단백질을 섭취할 때 물도 충분히 함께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이 몸에서 잘 활용되도록 돕고 신장에도 부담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쁜 일상에서는 단백질 쉐이크나 단백질 바를 활용해 보조적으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가능한 한 자연식품을 중심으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지금까지는 하루 권장량, 세끼 분배 방법, 동물성 식물성 단백질 조합, 실천 사례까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자신의 체중과 생활 습관에 맞춰 하루 단백질 섭취 계획을 세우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균형 있게 섭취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이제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알았다면 다음은 어떤 음식을 통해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지 알아볼 차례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필수 영양소이기 때문에 음식 선택이 매우 중요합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은 크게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동물성 단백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달걀, 닭가슴살, 생선, 치즈, 그릭 요거트 등이 있습니다. 달걀은 저렴하고 조리하기 쉽기 때문에 아침 식사에 매우 적합합니다.
닭가슴살은 단백질 함량이 높고 지방이 적어 근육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연어나 고등어 같은 생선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해 심혈관 건강까지 도와줍니다. 치즈나 요거트는 간식으로 먹기 좋고 칼슘과 단백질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두부, 콩, 퀴노아, 렌틸콩 등이 대표적입니다. 두부와 콩은 쉽게 구할 수 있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퀴노아와 렌틸콩은 샐러드나 스프에 넣으면 간편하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 바쁜 아침이나 점심에도 좋습니다. 식물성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아미노산 균형이 좋아져 근육 유지에 더 효과적입니다. 아침 식사에서는 특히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와 과일을 넣어 먹거나 두부 스크램블을 만들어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전 내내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고 오후 간식 섭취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점심과 저녁에는 닭가슴살이나 생선, 콩류 등을 골고루 섭취하면 하루 단백질 권장량을 채울 수 있습니다. 단백질 음식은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달걀 1개, 두부 100g, 닭가슴살 100g 정도면 충분히 근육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양한 음식에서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늘 배운 단백질 풍부 음식을 참고해 내 식단에 맞게 조금씩 조합해 보세요. 이렇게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건강과 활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단백질은 근육과 뼈를 지켜주는 역할뿐만 아니라 체력과 활력, 혈당 조절, 체중 관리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단백질은 소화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덕분에 과식을 줄일 수 있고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단백질과 함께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효과가 더 커집니다. 가벼운 아령, 고무밴드를 이용한 팔 운동, 계단 오르기, 스쿼트와 같은 하체 운동이 좋습니다. 근육은 움직이지 않으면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운동과 함께 실천하면 근육량 유지와 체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단백질은 나이가 들수록 줄어드는 근육량을 지켜주기 때문에 체중 관리에도 중요합니다. 근육량이 유지되면 기초대사량이 높게 유지되어 체중 조절이 더 쉬워집니다. 실제로 제가 관찰한 환자분 중 하루 단백질 섭취와 주 3회 근력 운동을 병행한 분들은 한 달 만에 체지방이 줄고 몸이 한층 탄탄해졌습니다. 단백질은 근육과 체력 외에도 피부, 머리카락, 손톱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운동을 병행한 환자분들은 팔 근육이 강화될 뿐 아니라 손톱이 잘 부러지지 않고 머리카락도 윤기 있고 건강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단백질은 우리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겉으로 보이는 건강까지 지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단백질 섭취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나 이틀만 먹는 것으로는 큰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최소 한 달 이상 꾸준히 세 끼에 나누어 섭취하고 가벼운 근력 운동과 병행하면 근육과 체력, 피부와 체중 모두 개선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단백질과 운동, 이 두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바로 60대 이후에도 활기차고 건강하게 사는 비결입니다. 이제 단백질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지만 모든 사람에게 같은 방식으로 먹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신장 질환이 있는 분은 단백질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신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단백질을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기존 신장 질환이 있거나 의심되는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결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음으로 단백질 섭취의 질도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적절히 섞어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동물성 단백질만 많이 섭취하면 특정 아미노산은 충분하지만 일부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식물성 단백질만 먹으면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두부, 콩, 퀴노아, 렌틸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과 달걀, 닭가슴살, 생선, 치즈, 요거트 같은 동물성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을 섭취할 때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점은 연령별 맞춤 섭취입니다. 50대 초반과 70대 이후는 근육 합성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량과 운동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50대 초반은 하루 단백질 체중 1kg당 1g을 기준으로 3끼로 나눠 섭취하면 충분하지만 70대 이후에는 조금 더 집중적으로 단백질을 배분하거나 근력 운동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근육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단백질 보충제도 적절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바쁜 아침이나 입맛이 없는 날에는 단백질 쉐이크, 단백질 바, 그릭 요거트를 활용하면 부족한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능한 한 자연식품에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보충제는 어디까지나 보조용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단백질 섭취는 꾸준함과 균형이 핵심이라는 점입니다. 하루나 이틀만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최소 한 달 이상 지속적으로 실천해야 근육과 체력, 피부와 체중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신장 건강을 고려하면서 동물성과 식물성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고 나이에 맞는 근력 운동과 함께 실천하면 60대 이후에도 건강과 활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단백질 섭취와 근력 운동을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단백질은 중요하지만 먹기만 한다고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꾸준함과 실천이 핵심입니다. 하루나 이틀만 먹는 것으로는 근육량 증가나 체력 향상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최소 한 달 이상 꾸준히 실천해야 몸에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먼저 하루 단백질 섭취 계획을 세워보세요. 체중 60kg 기준으로 하루 약 60g의 단백질을 목표로 하고 이를 아침, 점심, 저녁 3끼로 나누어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침에는 달걀, 그릭 요거트, 두부 등 빠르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단백질을 준비하고 점심과 저녁에는 닭가슴살, 생선, 콩류, 치즈 등 다양한 단백질원을 섭취하세요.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단백질 섭취와 근력 운동은 하루아침에 완벽하게 시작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작은 실천이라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침에 한번 단백질을 챙겨 먹는 것부터 시작하고 점차 점심과 저녁으로 늘려가는 방식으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운동도 하루 5분에서 10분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하면 60대 이후에도 활기차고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하루 권장량의 단백질을 3끼로 나눠 꾸준히 섭취하고 가벼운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 근육과 체력, 피부와 체중을 지키며 건강한 삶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60대 이후에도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아가기 위해 단백질 섭취와 꾸준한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건강과 행복을 늘 응원합니다. 건강을 챙기려는 여러분의 노력 하나하나가 앞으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즐겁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항상 시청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 매일 조금씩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